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삼 일 아침긍정확언 오십팔 일째입니다. 그런데 밤이네요. 아무튼 아침긍정 확언을 오늘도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. 일. 많은 사람을 이롭게 만드는 가치를 만든다. 이. 월 일억의 금액 효과를 만들어 낸다. 월 일억의 금액 효과. 금액 효과가 일억이 날 수 있도록 할 수 있다. 찾아보자. 삼. 충만한 삶, 본질, 지금에 집중한다. 사. 하루에 두 시간씩 책을 읽고 글을 쓴다. 오. 시간 약속을 반드시 지킨다. 육. 하루에 여섯 시를 두 번 만난다. 오십팔 일 동안 대체 몇 번 하는가? 다섯 번도 안 되겠지만 그래도 항상 외치고 나는 할 수 있다. 내일은 꼭 해보자. 칠. 베풀며 산다. 팔. 가슴을 펴고 밝게 웃고 마음의 여유를 가진다. 구. 하루에 삼십 분 산책을 한다. 얼른 퇴근하고 산책을 해보자. 오늘은 한다. 만보를 걷자. 십. 나와의 경쟁에서 승리한다. 십일. 하루에 한 시간씩 아이들과 시간을 보낸다. 좋은 아빠가 돼보자. 오늘도 힘차게 밝게 활기차게 가자 가자 가자.